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국 영화 뭐 재밌게 본 거 있어?
있어.
뭐?
올드보이.
미래야, 클레멘타인이라고 있어. 클레멘타인을 검색해 볼게. 봐봐, 네이버 네티즌 평점 구 점 삼삼.
와우.
좋은 영화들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.
응,
이 영화는 정말 거의 모두가 만장일치로 좋다고 하는 거야.
어, 그런 거 같아.
네티즌 평 몇 개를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. 이 영화를 보고 암이 나았습니다. 어떤 문화예술의 영역을 넘어서 병을 치료하고.
어,
미래 어디 아픈 데 있어?
좀 머리가 아팠는데 보자.
머리가 아팠어? 이거 그럼 보고 나면 그럼 머리가 앞을 보지 못하시는 할머니께서 이 영화를 보시고 눈을 뜨셨대.
오케이.
응. 봐봐. 남친 집에서 클레멘타인 디비디를 발견했고 결혼을 결심했습니다. 보고 싶지?
어,
오, 뭐야. 저거 왜?
몰라. 왜 칠십 년 느낌 있어?
근데 그 약간 일부러 그런 거 아닐까? 특정한 시대의 스타일을 좀 구현한 게 아닌가 그런.
응. 그런 컨셉이야, 혹시? 사이카델릭,
사이코, 사이코 드라마.
아방가르드.
음,
어떻게 됐어? 지금 갑자기 여기.
영화가 좀 난해한 편인데?
Oh my god.
머리가 좀 나아지는 것 같아?
아직
그치?
뭐 하는 거야, 지금?
오!
왜 이렇게 마시는지 모르겠어. 가정
영화를 어떻게 찍었어? 살 것 같던.
너무 뜬금없는 대사들이 너무.
웃겨. 시대.
나는 참았어.
왜 지금 무슨 상관이야, 지금?
음. 진짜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다.
Oh my god. 저 우리가 봤던 터키 코미디 영화처럼 아니야?
솔직히 이게 좀 더 웃겨.
어땠어?
오, 잠깐만.
뭐, 머리는 좀 괜찮아졌어?
지금 뇌가 없어진 것 같아. 나 누구야? 나 아까 본 건 뭐였어? 그런 느낌? 갑자기.
갑자기 <laughs> 갑작스러워.
갑작스러워. 다 갑작스러워. 갑자기 시작하고 갑자기 끝나고 어, 아무 관계도 없고 좀 뭐, 몰라.
어. 어.
너무 이상한 부분도 많았어. 아버지 옷을 왜 그냥 감독 만나고 물어보고 싶어. 그냥 왜, 왜 이랬어? 왜 이 사람 저기 있었어?
음, 재밌다, 나는 영화가.
왜, 왜?
그러니까 조금 다른 의미에서 재밌다. 놀이동산에 놀러 갔어.
어.
처음에 들어갈 때는 짜릿한 어떤 놀이기구를 탈 생각을 하고 갔는데 큰 거북이가 있어. 그 거북이를 타고 다녀. 근데 그게 재밌는 거야.
오빠가 들었던 얘랑 <laughs> 좀 잘.
어, 나도 나도 이미 클레멘타인화 된 것 같아.
안 돼! 괜찮아?
어, 좋아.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하나를 재연해보면서 마무리하자.
하자.
아빠! 아빠!